삼척해수욕장과 인접한 삼척 북부 지역은 최근 관광객이 늘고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며 교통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삼척시가 해수욕장과 인근 리조트, 동해고속도로 등과 연계하는 도로 개설을 잇따라 추진하고 있습니다. 배연한 기자입니다.
언덕을 시원스럽게 뚫고 바닥을 다지는 공사가 한창입니다. 입체교차로를 만들기 위한 구조물 건설도 시작됐습니다. 최근 삼척해수욕장과 인근 대형 리조트에 관광객들이 몰리며 주말이면 정체 현상까지 빚어지자 인근의 삼척 갈천에서 증산을 잇는 도로 건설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된 이 사업은 모두 백오십억 원을 들여 길이 팔백팔십 미터, 왕복 사 차선 도로로 건설되며 도로 구조물 공사 등을 마무리하고 내년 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종점부 구간의 암깎기 구간과 아, 교량 공사를 지금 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금차 공사 진행률은 지금 한 칠십오 퍼센트 진행이 되고 있고 전체 공사 진행 공정률로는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삼척 해수욕장과 동해고속도로를 잇는 도로 건설 사업도 추진돼 현재 토지 보상 단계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삼척 자원에서 우지간 도로 개설 사업은 토지 보상 대상 가운데 절반 이상 협의를 마치며 순조롭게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체 보상 대상 백구십구 필지, 지장물 오백육십 건 가운데 칠십이 필지, 지장물 이백팔십 건은 보상 협의를 마쳤습니다. 올해 상반기에 착공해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 점 칠칠 킬로미터의 도로를 건설한다는 계획인데 모두 사백팔십육억 원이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 입주한 팔백팔십오 세대 규모의 아파트와 삼척 해수욕장을 연결하는 도로 개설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기본 계획 용역이 진행 중이고 실시 설계와 보상 등을 거치면 이천이십육 년 무렵 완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도시 개발을 촉진하고 지역 간 균형 발전, 그 다음에 관광객들의 그 삼척시를 방문했을 때 도로 이용 편의를 도모하고 장기적으로는 삼척시 도시 이제 확장성을 위해서.
삼척 북부권의 도로 개설이 잇따르면서 주민 편의와 관광객 수용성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